해남에는 조선시대 문인이었던 고산 윤선도 선생의 종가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윤선도 유적지의 역사와 전통을 알리기 위해 지역 고등학생들이 나섰는데요. 호남방송 이지우 학생기자가 현장 다녀왔습니다.
해남 연동리에 있는 고산 윤선도 선생의 종가입니다. 역사의 품위가 그대로 보존되고 있는 이곳에 지역 학생들의 발길이 닿았습니다. 윤선도 선생의 위패를 모신 사당부터 돌담 너머 보이는 사랑채 녹우당까지 빠짐없이 카메라에 담기 위해 진지한 모습으로 임하는 학생들의 표정이 유명 다큐멘터리 감독 못지않습니다. 해남고등학교 방송부 학생들은 지난 19일 윤선도 유적지를 찾아 다큐멘터리 영상 촬영을 진행했는데요. 이번 다큐멘터리는 교사 지도 아래 학생들 스스로 기획부터 촬영, 제작까지 진행했습니다. 지역 역사와 유적을 알리고자 진행된 이번 다큐 제작. 학생들에게는 방송 장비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지역 역사에 대한 자긍심도 키워가는 소중한 기회가 됐습니다. 지금까지 호남방송 이지우 학생기자였습니다.